야권의 여권의 유력한 대선 주자라고 자칭하는 분들이 들어와 있다고 치고요. 이 사람들 그러면 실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그거는 그분들한테 달려있는 게 아니고요.
예.
야권과 언론에 달려있습니다.
네.
야권이 강하게 나가면서 압박을 하면은 그리고 여론이 그것을 받아주면 이 사람들도 움직일 수 있는 모티브가 생기고 뒷배경이 생기는 거예요.
네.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아, 우리가 총선 졌으니까 윤석열 몰아내고 우리 중심으로 당 재편해야지, 우리가 주도적으로 움직여야지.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야당의 이제 싸움에 따라서 다르다.
이거는 정치의 현실입니다.
그러면 야당을 주도하는 사람은 이재명 대표입니까? 아니면 조국 대표입니까?
어쨌든 이재명 대표죠.
이재명이죠.
이재명 대표가 오히려 더 주도적으로 가야 한다.
이재명 대표죠. 그렇죠. 네.
근데 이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당대표 쪽에서 보면, 자, 지금 조국 대표가 왔고 이미 탄핵 쪽으로 못 가니까 나는 진행되는 상황 좀 쳐다보면서 상황 상황에 따라서 대처를 하면 되겠다라고 한 발 떨어져서 그냥 쳐다보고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지금 이미 진행되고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총선 때 공약했던 이종섭 그 호주 대사에 대한 특검 이야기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채상병 관련되는 수사가 진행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걸 국회로 갖고 와서 또 이걸 가지고 또 상임위도 열어야 됩니다.
네.
그런 것들 자체가 전부 다 압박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국회가 이제 5월 30일 날 열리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회기원이 5월 30일부터 시작하면 지금 이제 4월이고 5월 30일까지 아직 한 달 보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이 사이에는 그럼 국회는 뭐 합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까?
21대 국회 가면 되죠.
21대 국회 추진한다.
21대 국회가 제가 봤을 때는 당장 해야 될 것이 윤석열 정권의 관권선거 시도 진상규명 국정조사를 해야 됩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24회나 돌면서 전국 토론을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공직자들을 동원하는 방식이라든가 공약을 내놓는 방식이 선거에 개입하려는 의도가 있었던가 라는 뭐 혹시라도 서류가 있었던가 구두 지적 명령이 있었던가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한 어떤 시뮬레이션 측정을 했던가 이런 것들을 찾아내야 됩니다.
음. 음.
법리적으로 보면 노영희 변호사, 이번에 그렇게 갑작스럽게 민생 행보를 한다고 했던 것이 법 위반이 될 수도 있다, 이래 봅니까?
저는 당연히 그 전부터 계속 이거는 위험하다, 관건 선거다 계속 주장을 해왔었었고, 그 부분은 분명히 지적을 해가지고 21대 국회에서 통과가 되든 안 되든 간에 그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좀 규명을 해놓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번에 물론 오늘 나왔나요? 87조 지난 적자라고? 그런데 지금 대통령 그동안에 선거 기간 동안 돌아다니면서 1000조 가까이 입으로 어쨌든 썼잖아요. 제대로 된 대통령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어떠어떠한데 내가 지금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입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막 그린벨트도 해제해주고 뭐도 해제해주고 이러면서 내가 1000조 풀겠다고 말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누구라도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정말 대한민국을 조금이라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정상적으로 그런 말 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특히 국민의힘이 우세 지역이라고 생각하는 곳마다 돌아다니면서 그런 얘기를 하고 다녔단 말이에요. 그동안에 언론에서 옛날 같았으면 문재인 대통령이 뭐 어디 한 군데만 가도 난리 난리 쳤을 언론에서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다른 언론에서 그런 비판을 하더라도 신경도 안 쓰고 돌아다녔지 않습니까? 이거는 정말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는 탄핵 정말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이분에 대해서 책임을 좀 물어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관건 선거를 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당은 막을 거고 야당은 관건 선거라고 계속 주장을 하면 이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국정조사 과정에서 싸움이 된다.
이걸 이제 흔히 하는 말로 게임 이론에서 이제 two level game이라고 합니다.
예.
양면 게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나도 윤석열한테 한번 덤비고 싶어. 국민의힘 내부에서. 나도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명분이 없고 힘이 없는 거야. 외부에서 때려주는 거야. Thank you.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에 대해서 서로가 사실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 이제 적대적 상호의존 이런 표현들도 쓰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노련한 정치인들의 활약이 지금 민주당 내에서 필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야권, 민주당을 중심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어떤 일이든 우선순위가 필요하고 지금 21대 국회에서 임기가 이제 한 달 보름 정도 남았다고 치고 22대 국회로 넘어갑니다. 그 사이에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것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겁니까? 런종섭 사태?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요.
예.
뭐 분류하자면은 하나는 국기문란, 국정농단이 될 만한 것들, 윤석열 대통령을 형사법적으로 걸 만한 가능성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국정조사하고 특검을 밀어붙이는 겁니다.
네.
이걸 해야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겁을 먹고요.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반란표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그게? 예를 들면,
말씀드렸죠. 이종섭 호주 대사 문제, 그다음에 채상병
이종섭, 네.
호주대사의,
문제, 그다음 금방 이야기했듯이 이 정책 토론회를 하고 다니면서 관권 선거에 개입했느냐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겠죠.
관건 선거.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은 개헌 국면입니다.
네.
개헌 국면을 빨리 조성해둬야 됩니다. 개헌 국면을 조성해줘야지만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미소를 짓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힘이 빠지는 상황이 온다라는 희망에 부풀게 됩니다.
그 개헌 얘기는 왜 계속 얘기가 나오는 거야? 무엇을 개헌하고 싶은 거죠? 물론 87년도에 만들어진 그 헌법이 안 맞으니까 개헌해야 된다는 얘기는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만은 어떤 종류, 어떤 항목에 대해서 개헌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게 아닙니다. 개헌의 본질, 전략적 본질은 윤석열의 임기 단축입니다.
임기 단축처럼,
그거를 이번에 개헌하면서 이번 대통령에게 적용시킨다는 게 법리적으로 되게 위험한 얘기, 아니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가 아니라 매우 위험한 얘기고, 현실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면죄부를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실은 면죄부를 줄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죠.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면은 민형사사청의 소추권이 없어지기 때문에, 불소추가 없어지기 때문에 기존에 의혹되던 것들을 다 수사받게 돼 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 얘기가 지금 그 사람이 그걸 몰라가지고 그거를 전부 다 오케이 하고 그럴 상황이 아니잖아요.
자, 이런 부분,
저는 현실적으로 예를 들면 개헌에 동의한다? 누가 동의를 해주겠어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은 현실적으로 이 윤석열이네 파에 죄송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그 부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이번에 개헌을 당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쫓겨나면 이 자리를 물러나게 되니까 나의 모든 형사적으로 문제가 됐던 것들, 그동안에 잠재되어 있던 모든 것들이 다 이번에 한꺼번에 나를 공격해 올 거라는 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알고 있죠.
개헌이라고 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고 이거 투표하고 뭐하고 뭐하고 진짜 시간 많이 드는 일이에요.
그래 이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보다는 오히려 차라리 탄핵으로 가는 게 훨씬 쉬워요.
결국은 그 둘 다 같이 하는 거죠. 둘 다 같이 하는데 첫 번째 탄핵 이야기를 해볼게요. 탄핵은 일단 200석이 안 됩니다. 200석이 안 되기 때문에 탄핵이 어렵고, 그 다음 200석을 넘겼다 칩시다. 탄핵을 했는데 헌법재판소라는 걸림돌이 또 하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윤석열이 자기 친한 사람들 인사를 해서 이미 박아놨단 말입니다. 거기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고요. 개헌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원집정부제 비슷한 권한을 국회로 일부 이양하는 분권형 대통령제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 문재인 정부 때도 만들었던 개헌 아니고요. 요게 되면은 현재 윤석열로부터 공천을 받을 일이 이제 더 이상 없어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정말 기분 좋아집니다. 나도 사실 윤석열로부터 자유롭고 싶고 앞으로 또 생길지도 모르는 이런 독재 대통령으로부터 공천에 위협받는 게 없어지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개헌을 하겠다고 하면은 지금의 국회의원들 대다수가 동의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개헌 내용에 이원집정부제 그리고 4년 중임제 이런 것들이 같이 포함돼서 논의가 될 수 있나요?
이미 그 21대 국회 때도 논의를 했고요. 여야가 같이 개헌 특위를 했습니다.
예.
했고 이제 다만 이제 문제는 이런 겁니다.
자, 예.
문제는 이런 건데요.
지금 웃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4년 중임제 정부 통령제를 선호하는데 이원집정부제가 된다면은 한국처럼 이 정당 정치가 발전하지 못한 국가에서는 원로 비슷하게 국회가 대통령 혼자 해먹는 게 아니고 국회의원 300명이 해먹는 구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제도의 문제는 다시 또 따져봐야 됩니다.
자, 여야간이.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